아침 식사로 될 만한 게 있나? 이런 건 먹지 않을 거야. 오, 정말 귀여워. 친구가 되자. 드디어 내 미끼를 물었군. 자, 이리 오렴. 아! 어? 방금 들었어?
덩치가 같은 사람을 괴롭혀보지 그래.
우와, 교훈을 주도록 하지, 악당아.
어, 그래. 기대해도 좋아.
이런, 그럼 이만 도망가야겠군. 넌 도망칠 수 없어. 잡아, 고양이 느와르.
잡았다. 맛있게 잘 먹었다.
절 입양하러 오신 거 맞죠? 그 얼굴을 보고 어떻게 안 된다고 하겠어? 엄마, 아빠, 배고파요. 자, 이거 먹어봐. 이거 맛있어. 날 믿어. 이거 진심이세요? 당연하지. 맛있어. 전 다음에요.
하하하, 잡았다.
역겨워.
맛있어. 오, 나랑 같이 먹을래? 우유 좋아하지? 아니야? 아, 맞다. 깜빡했네. 넌 내 요리가 아주 마음에 들 거야. 짜잔.
고양이 사료 냄새 같아. 두 분은 절 너무 몰라요. 직접 음식을 주문해야겠어. 아, 누구야?
악당이 왔다. 혼내줄 시간이다. 하이얍! 여보, 능력을 보여줘.
내 특별한 공격을 맛봐라. 오, 피자가 왔어.
누가 보낸 거야? 대답해.
그만하세요. 배지를 보세요. 이 사람 배달부야? 이런, 미안해요. 우리가 잘못했어요. <laughs> 우리도 한두 조각 먹어보자고.
어우, 이렇게 하면 훨씬 맛있어. 이봐요, 결제는 안 해요? 아, 여기 있어요. 거스름돈은 가져요. 됐어요.
<laughs> 헬로키티는 재밌어. 아, 소리를 높여야겠어. 리모컨이 고장났나? 아마도 이 빨간 버튼을 누르면 될 것 같은데. 어? 이게 뭐야? 아! 우와, 비밀의 방이잖아. 오, 수퍼히어로 수트가 있네. 무기들도 엄청 많아. 당장 거기서 손들어. 퓨퓨퓨. 우와, 정말 놀라워. 좋아, 이 도시는 새로운 영웅이 필요해. 나 슈퍼 에이프릴은 정의의 수호자다. 이런, 사람들을 구해야 해. 현금을 내놔. 당장. 장난치는 거 아니야. 서둘러. 손들어. 이 아마추어는 뭐야? 나는 작지만 힘은 막강해.
무슨 일이야? 내 돈 어딨어?
이런, 에이프릴이 망친 것 같아요.
하하하하. 잘 쌌네, 어리버리. 됐어, 이런 헛소리 그만해. 저리 비켜. 이 모자란 놈을 처리해야겠어. 여자를 놔주는 게 어때?
엄마, 아빠.
네가 좀 걱정된다.
그래.
안 돼, 안 돼.
혼내줘요. 네, 그렇게요. 좋아요.
수퍼히어로들이 또 우리를 구해줬군요.
네가 벌써 학교에 가다니. 정말 자랑스러워. 아, 이 사진들은 추억을 떠올리게 해.
응?
마이크 그린이잖아.
안녕, 오늘 멋지네.
고마워, 너도.
웃지 마, 에이프릴. 야, 저리 비켜. 수업 끝나고 커피 마시러 갈래?
믿을 수가 없어. 난 슈퍼히어로의 도움이 필요해. 내 딸, 무슨 일이니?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날 몰라줘요. 알았어.
Uh-huh.
변신을 해주자고. 분홍색은 너한테 잘 어울려. 이제 립스틱을 바르자. 그리고 약간의 광택. 아, 그리고 머리카락 푸는 것도 잊지 마. 고마워요. 이제 준비됐어요. 자, 그럼 행운을 빌어.
Uh-huh.
그러는 동안 내가 라이벌을 손볼게.
그래서 그 카페는 어때?
한마디도 하지 마. 안녕, 마이크. 나야, 에이프릴. 기억나?
안녕, 오늘 예쁘다.
계획이 완벽하게 진행됐어요. 모두들 주목. 오늘 시험이 있어요. 아, 시험은 안 돼. 난 준비가 안 됐어. 이어버드, 이게 날 도와줄 거야. 받아라. 아, 잠깐. 여보세요? 물론이지. 널 위해서라면 언제든 가능해. 시험에 도움이 필요해요.
이봐요.
자기, 나랑 바꿔.
경고하는데 난 무술의 달인이야.
아, 정답이 뭐더라? 아, 여기 있네. 각도는 55도야.
Uh-huh.
오, 고마워요. 고양이 느와르, 여기 책상이 필요해.
두 사람 대체 뭐 하는 거야?
이제 다른 문제들도 알아보자. 아, 네. 주의 깊게 듣고 밀려 쓰지 마.
이건 사인과 코사인의 방정식이야. 우린 환상적인 팀이야.
다 끝났어요. 우리가 해냈어.
좋아, 축하해요. 아, 수갑이잖아. 우린 한 팀 아니었어?
도와줘서 고맙지만 죗값은 치러야지. 좋아, 어디 보자. 오, 잘했어, 에이프릴. 수퍼히어로는 하루라도 훈련을 거르면 안 돼.
Uh-huh.
이제 잘 보고 배워. 우와. 자, 이제 네 차례야. 아, 네.
Uh-huh.
천천히 해. 어우, 진정해.
어우, 불쌍해라. 자, 이제 내 대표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겠어. 완전 멋져. 할 수 있겠어? 네, 완전요. 날 뭘로 보고, 응? 자, 받아라. <laughs> 잘했어. 해냈어요. 아, 얘야, 괜찮니? 괜찮아요. <laughs> 아무것도 아니에요. 자, 이렇게. 그리고 한 번 더. 9990. 말도 안 돼. 세계 신기록이야. 예. 휴, 이제 네 차례야. 이런, 이거 무겁네요. 고마워요, 엄마. 이런 조난 신호야. 엄마, 저도 구해주세요. 뭐, 유용한 것을 배우면서 기다리자. 오늘은 부모님이 학교에 방문하는 날입니다. 아, 이 둘을 봐요. 정말 귀여워요. 좋아, 에이프릴. 이제 네 차례야. 잘 가요, 어머니. 여기 우리 엄마 아빠예요. 정말 그렇게 믿는구나. 응. 그래, 그렇겠지. 착각은 자유야. 하지만 사실이야. 그래, 에이프릴. <laughs> 그래? 내가 증명해줄게. 레이디버그 엄마한테 전화할 거야. 어? 어서. 어허, 에이프릴. 정말 웃긴 개그구나. 아우, 이런. 바로 갈게. 자, 무슨 일이니? 봤지? 내가 뭐랬어? 우리 엄마는 진짜 레이디버그야. 그렇게 닮지 않은 것 같아. 너희 둘 부끄럽지도 않니? 저 여자는 가짜야. 와, 어떻게 한 거지? 엄마, 의상은요. 세상에, 이건 기적이야. 진짜 레이디버그다. 열렬한 팬이에요. 좀 비켜. 사인 좀 해주세요. 엄마, 저는요. 레이디버그, 레이디버그. 아... 에이프릴의 잠을 방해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죠. 아니, 방해라는 말이 없어요. 와우, 난 괜찮아. 원숭이 주먹. 코브라 포즈. 그래. 드디어 이 날이 왔다. 무슨 일이지? 엄마, 아빠, 도와주세요. 아, 고양이 느와르가 또 이런 거지? 너무 더러워. 에이프릴? 엄마! 내가 갈게. 정말 이상해. 호크모스, 내게서 도망갈 수 없어. 어디 한번 날 따라와 보시지. 추적벌레 작동 시작.
사악한 소굴에 온 걸 환영해. <laughs>
뭘 하시려고요?
응?
새로운 아쿠마를 만들 때가 됐다.
안 돼! 아, 정말 더러운 곳이군.
자, 실험을 시작해보자.
그렇게는 안 되지.
뭐? 안 돼, 이럴 수가.
이제 넌 끝장이야, 더러운 악당아.
제발 살려줘, 레이디버그. 아니, 보보? 그 버튼만큼은 안 돼.
자, 여기서 나가자. 이런. 생일 축하해, 에이프릴. 너를 정말 사랑해. 자, 여기 선물 저 주시는 거예요? 좋아요. 강아지인가?
안 돼, 개는 금지야, 알겠지?
자, 어서 열어보렴. 우와, 이건 레이디버그 의상이야. 조난 신호다. 출동하자. 조심해. 어?
다시 만나서 기쁘구만. 안 돼. 얘야, 제발, 제발 일어나렴. 어? 내 딸이 웬즈데이?
당황할 필요 없어요. 마술은 정말 재밌어. 빨리 결과를 보고 싶어. 인내심을 가져. 여기서 바람이 일어날 것이다. 이것은 매우 미묘한 주문이야. 와, 넌 정말 어둠의 마법사야. 이런. 어디 간 거야, 친구? 이런, 괜찮아? 어서 일어나. 제발 웬즈데이, 눈 좀 떠봐. 웬즈데이, 정신 차려.
제발 진정하세요. 그녀는 지금 상태가 아주 안 좋아요.
제발 정신 차려, 친구. 고마워, 띵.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는 것 같아. 흡혈귀는 절대 아프지 않지. 자, 시작하자. 고마워할 필요는 없어.
여기가 어디지? 내가 잠들었었나? 아, 너도 여기 있구나. 웬즈데이, 일어났구나. 나도 보고 싶었어, 띵. 그럼 나중에 봐. 네가 돌아와서 정말 기뻐, 웬즈데이. 꿈도 꾸지 마.
아,
좋아, 친구. 바로 여기야. 우리가 찾는 건 여기에 있어. 지금까진 잘하고 있어. 계속해. 이봐, 조심해. 웬즈데이, 옆으로 비켜봐. 잘 보고 배워. 내 발톱이 감당할 수 없는 것은 없어. 그래, 확실히 그래 보이네. 봤지? 효과가 있을 거라고 했잖아. 안에 뭐가 있지? 아무것도 없어. 다 잘 될 거야, 이니드. 금방 돌아올게.
뭘 원해? 이 자리는 내 거야, 친구. 다신 날 괴롭히지 마. 좋아. 저녁 식사 시간. 커피 주세요. 그러죠. 여기요. 맛있게 드세요. 더 맛있는 거 없어요? 탄산음료 드릴까요? 아니, 완전히 다른 무언가가 필요해. 으아, 누가 좀 도와줘. 응? 커피보다 훨씬 더 좋아. 이제 뭐 할까, 웬즈데이? 안녕, 아가씨. 오늘 정말 멋져 보이네요. 고마워. 귀엽네. 내 사랑. 이 거짓말쟁이 후회하게 만들어주마. 으아, 도와줘. 맛있게 먹어, 꼬마야. 뱀파이어에게 거울은 다 뭐야? 뭐가 보여야 화장을 하지. <laughs> 오, 웬즈데이, 무서워. 재미있지? 응? 이건 좋아하는지 볼까? 이봐, 알렉사. 잡아봐. 왜 그래? 왜 말을 못하지? 모두 집중하세요, 여러분. 시험 시간이에요. 난 이제 끝장이야. 하지만 물어뜯을 매니큐어는 충분히 남아있군. 다행이군, 친구. 하지만 우리 시험은 어떻게 해? 하, 너무 쉬워. 좋아, 여기 도움이 필요해, 메비. 정답을 나에게 알려줘. 계속해. 무슨 일 있어요, 페니 선생님? F 학점을 줘야겠어. 내 생각엔 차라리 A를 주는 게 낫겠어. 와, 다 끝났어요, 선생님. A 학점은 모두를 위한 것이죠. 이 큐브 대체 뭐야? 사실 이건 정말 간단해, 이니드. 내가 얼마나 똑똑한지 좀 봐. 일어나서는 안 돼. 이런. 내가 갈게, 이니드.
Oh.
괜찮아? 날 구해줬어. 기대하지 마. 너에게 피 한 방울도 줄 수 없어. 오늘 날씨가 정말 완벽하지 않아? 누가 제발 이 햇빛 좀 치워줘. 걱정 마, 웬즈데이. 내가 막아줄게. 햇빛, 햇빛. 아, 맞다. 내가 처리할게. 시작하자. 더 이상 햇빛은 없어. 고마워, 이니드. 이번엔 네가 날 구해줬어. 이제 자외선 차단제가 필요해. 걱정 마, 띵. 너도 잊지 않았어. 웬즈데이, 너한테 줄 게 있어. 그럼 저녁에 보자고. 우산이 이렇게 유용한 물건이라니. 아우. 야, 제발 날아가지 마. 나 불타고 있어. 하지만 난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알고 있지. 전갈에 독이 필요하고 늑대의 침 한 방울과 물론 뱀파이어의 날개도.
완벽해. 자, 확인해보자. 아하, 바로 내가 필요했던 거야. 효과가 있었어. 나는 진실한 어둠의 마법사야. 잡았다. 다시는 나에게서 떨어지려고 하지 마. 오, 이니드. 안녕, 난 다 준비됐어. 사랑하는 내 공주님. 이봐, 나는 어쩌고. 서둘러 웬즈데이, 우리 늦겠어. 어, 이니드, 넌 꼭 내 것이 되어야 해. 완벽한 매니큐어만큼 중요한 것은 없어. 시작하자. 그녀가 여기 있어. 아마도 제일 높은 층에 있을 거야. 내가 갈게, 내 사랑. 하, 식은 죽 먹기지. 이봐, 이니드, 데이트하자. 아니, 어떡해. 데이트하러 너를 데리고 나갈 거야. 그럴 순 없어, 프랭키. 넌 내 스타일이 아니야. 난 싫어. 하지만 프랭키는 이니드를 사랑해. 날 놔줘. 웬즈데이, 도와줘. 날 부른 거야, 이니드? 허, 참 이상하군. 이니드? 여기 뭐 먹을 거 없어? 그래, 널 위한 간식이야. 아, 맞아. 난 다이어트 중이야. 그럼 우리 결혼하는 게 어때? 그럴 일 없어, 친구. 당장 내 친구를 보내줘. 웬즈데이, 이것 봐. 진짜 다이아몬드야. 정말 놀랍지 않아? 조심하는 게 좋아. 당장 널 먹을 테니까. 으아, 내 송곳니 너무 아파. 무슨 일이야, 웬즈데이? 이봐, 그만해. 제발 정신 차려. 치과만큼은 싫다고. 이제 네가 철들어야 할 때야, 친구. 아, 안 돼. 거기서 멈춰. 나한테 그렇게 거짓말하면 안 돼, 이니드. 넌 도망갈 수 없어. 잡았다. 치과에 데려다 줄 거야. 그리고 이게 마지막이야. 송곳니를 항상 조심해야 해. 자, 다 왔어. 이리 와, 친구. 난 완벽하게 건강해. 그건 두고 볼게요. 가만히 있어요, 아가씨. 좋아요, 끝입니다. 자, 나 어때? 이런, 이건 안 돼. 이건 내 스타일이 아니야. 아, 그렇게 말씀하신다면 고칠 시간을 좀 주세요. 이제 훨씬 나아요. 너 정말 멋져 보여, 친구. 아, 괴물이다. 이봐, 조심해. 전 이 거미 디자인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 여기요. 거스름 돈은 됐어요. 또 오세요. 좋아, 뱀파이어들. 이제 너도 할 수 있어. 여기 뭐가 있지? 넌 도망갈 수 없어, 웬즈데이. 또 너야, 응? 최선을 다해봐, 이 흡혈귀들. 하하, 날 건드린 건 실수였어. 대체 무슨 일이야? 나한테서 떨어져. 문 열어. 들어갈 거야. 해볼 테면 해봐.
이번엔 네가 이겼어. 다시는 내게 다가오지 마. 생일 축하해, 친구. 고마워. 이런. 미안해. 걱정 마. 시간이 얼마나 빨리 가는지. 으아, 나 데리러 온 거야? 싫어. 난 아직 갈 준비가 안 됐어. 혹시 다른 이니드와 나를 혼동한 거 아닐까? 잘 있어, 웬즈데이. 안 돼. 뭘 해야 할지 알아. 새로운 인생에 온 걸 환영해, 이니드. 너희들 꽤 똑똑한데? 난 이만 가볼게. 나중에 봐, 친구. 이게 효과가 있다니 믿을 수가 없어. 난 뱀파이어 늑대인간이 된 것 같아. 송곳니를 관리해야겠군. 어, 무슨 일이지? 가까이 오면 물 거야. 안녕. 나는 폴리야. 아, 너무해. 나는 그냥 도움이 필요해. 아, 내가 도와줄게. 우와. 축하해. 넌 이제 뱀파이어야. 이봐, 어디 갔어? 그래, 나도 변신할 수 있어. 이게 다야? 수영을 해야겠네. 좋은 아침이야, 친구들. 또 너야? 안녕, 나 보고 싶었어? 최악이네. 따라와. 어서. 자, 이제 됐군. 편하게 있어. 이 썩은 생선 냄새는 대체 뭐야? 역겨워. 내가 고쳐줄게. 시작해보자. 오, 한 가지 더. 너의 비늘은 깨끗하게 빛날 거야. 어때? 이런, 안 돼. 그녀의 꼬리에서 떨어져. 와, 이것들 정말 맛있어. 먹어볼래? 날 방해하지 마. 봐, 고칠 수 있다고 했잖아. 오, 안녕, 친구. 제 시간에 왔구나. 좋아, 변신 리스트를 보자고. 아, 불쌍한 내 눈. 무슨 문제라도 있어? 너의 피부는 거머리가 필요해. 좋아, 폴리. 가만히 있어. 제발 조심해줘, 케이트. 뭐 물면 어쩌려고. 아름다움은 희생이 필요해, 친구. 와, 케이트, 이거 꽤 좋다. 이런 건 절대 안 돼. 제거해버리자고. 꼭 그래야만 해? 제발 정신 차려, 폴리. 너 너무 지나친 것 같아. 얘는 건드리지 마. 꿈쩍도 안 하잖아. 플랜 B로 해보자고. 잘 가. 와, 내 피부는 이제 정말 매끄러워. 고마워, 케이트. 내 모든 꿈이 실현되고 있어. 폴리, 너 입이. 제대로 작업을 해야겠는데. 자, 아, 해봐. 지금까지는 아주 좋아.
이제 철저하게 양치할 시간. 이건 너무 심한데? 이제 어쩌지? 내가 알아. 내가 뭘 가지고 있게? 세상 귀여운 이 녀석. 네가 도와줄 거지? 좋아, 그럼 해보자. 효과가 있어? 으아, 빛이 너무 밝아. 여기 이걸로 막아. 그거 정말 잘 어울리는데? 뱀파이어의 머리카락은 항상 완벽해야 해. 오, 나도 해보고 싶어. 이리 줘봐. 그래, 이게 제대로 된 빗이지. 드디어 콧수염을 빗을 수 있겠네. 폴리, 네가 망가뜨렸어. 뭐 상관없어. 여기 너한테 줄 게 있어. 이제 너는 콧수염에 작별 인사를 할 수 있어. 그러는 동안 이 털들도 없애자. 짠! 멋지지? 그렇지? 우와, 말도 안 돼. 난 시시각각 예뻐지고 있어. 이제 내 귀를 관리할 시간이야. 자, 대신 이것을 사용해봐. 그냥 날 믿어, 친구. 여기 이게 다 뭐야? 응? 한번 빼내보자. 여기 무슨 일이죠, 숙녀분들? 오, 와, 큰 게 잡혔어. 그래, 점심 식사를 해볼까? 뭐라고? 맛있었어. 딱 좋았어. 케이트, 도와줘. 자, 폴리, 진정해. 우선 그것들 좀 없앨게. 이건 단지 물건이 아니야. 이건 내 인생의 사랑이야. 폴리, 머리 빗어본 적 있어? 더러워. 이제 그만 머리를 감아야 해. 많은 거품이 필요할 거야. 와, 기분이 너무 좋아. 머리가 마침내 깨끗해졌어. 고마워. 아직 끝이 아니야. 생각도 하지 마, 친구. 이걸 좋아할 거야. 약속해. 네 말이 맞았어. 정말 멋져 보여. 그래, 밤의 여왕처럼 말이지. 하지만 아직은 아니야. 잘 보고 배워, 친구. 마늘 냄새를 조금만 맡으면. <laughs> 우와, 네 눈물이 진주로 변했어. 인어를 위한 완벽한 액세서리야. 변신은 이래서 피곤해. 조금 긴장을 풀고 이 발 마스크를 즐겨. 그냥 이 양말 같은 것을 신어봐. 아, 기분이 좋아, 폴리. 케이트. 내겐 발이 없다는 거 알잖아. 아, 맞아. 미안해. 사실은 잠깐 내게 생각이 있어. 일단 전화를 좀 할게. 안녕하세요. 당장 여기 좀 와주세요. 우와, 정말 빠르네.
안녕, 얘들아. 친구가 다리가 필요해요. 내가 도와줄 수 있어. 여기 폴리, 이걸 마셔. 우후, 드디어 내게 다리가 생겼어. 멋지다. 고마워요, 우슬라. 나처럼 좋은 마녀는 싸지 않아, 알지? 여기 있어요. 내게 필요한 물건을 줘야지. 무례하군. 안 돼, 폴리. 네 다리를 봐. 당장 목욕이 필요해. 여기 위에 바로 올려. 어떤 목욕이든 거품이 있어야지. 이제 다리털을 관리하자. 이 면도기는 완벽한 도구야. 이 지저분한 털은 흔적도 없이 사라질 거야. 오, 정말 부드러워. 그래, 면도기는 망가졌지만. 대체 손이 왜 그래? 내가 있으니 다행인 줄 알아. 자, 이제 해보자고. 소용없어. 더 큰 붓이 필요할 거야. 오, 케이트, 이것 봐. 여기 거품 파티 같아. 드디어 손톱이 깨끗해졌어. 하지만 길이를 조금 줄여야 할 것 같아. 조심해줘, 친구. 이제 훨씬 더 좋아 보여. 난 반짝이도 좀 사용하고 싶어. 아! 아직까지는 좋은데 이 빨간색으로 해볼까? 아주 잘했어, 폴리.
Wow.
손톱이 정말 멋져 보여. 그리고 이제 가장 흥미로운 시간이지. 화장이야. 필요한 모든 것을 가지고 있어. 기초부터 시작하자고. 그리고 이어서 윤곽이야. 그리고 멋지고 그윽한 음영이지. 여기까지는 좋아. 이제 눈에 핑크빛을 더해보자. 그리고 아이라이너가 잘 어울릴 거야. 와, 내 모습 마음에 들어.
Wow.
입술에도 윤기를 더해주자. 이제 화려한 글리터 마법을 부를 거야. 됐어. 액세서리를 하는 것도 잊으면 안 되지. 믿을 수 없어, 케이트. 100만 달러 소녀 같아. 우리가 성공했다는 게 믿어지지 않아, 친구. 이건 내가 제일 아끼는 옷인데. 그럼 옷을 갈아입어야겠네. 안녕, 꼬마 친구. 내 친구 폴리는 최고의 드레스가 필요해. 자, 폴리, 그냥 좀 기다려봐. 자, 이제 옵니다. 네 변신의 완성을 도와줄 거야. 자, 마음에 들어? 와, 완전히 새로운 드레스야. 너무 놀라워. 아, 그런데 구두도 좀 도와줄 수 있어? 물론이지. 한두 켤레 정도 여유 있어. 그래, 이거야.
여기 너 가져도 돼. 넌 최고의 친구야, 케이트. 조금 더 꾸며볼까? 이 귀여운 해마 장식을 좀 봐. 자, 나 어때? 정말 완벽해 보여, 폴리. 자, 여기서 이제 헤어져야 할 것 같아. 이런, 뭘 한 거야? 미안해. 다시는 안 그럴게. 잘 있어, 케이트. 나의 가족이라고 부를 수 있는 가족을 찾아야만 할까?